세상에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. 여러분이 매일 접하는 스마트폰이나 자율주행 차가 마치 예언처럼 우리 곁에 다가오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. 바로 이것이 성경 다니엘서 12장 4절의 말씀입니다. 여러분, 이 예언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. 최근 몇 년 동안 인공지능 챗봇, 자율주행 기술, 그리고 로봇공학이 폭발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것을 보셨죠? 이제 AI는 우리의 일상 많은 부분을 대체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대화형 AI가 아침 인사를 건네는 모습을 상상해 보셨나요? 과거에는 꿈이었지만 빛의 속도로 발전하는 기술 덕분에 우리는 이제 현실에서 이러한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 거죠. 이 모든 변화는 다니엘서의 예언처럼 사람들은 더 많은 정보를 즉각적으로 교환하고 지식을 축적하며 세상과 연결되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 우리들은 새로운 것을 배우고 더 많은 것을 알고 그 지식을 통해 세상을 오히려 더 빠르게 변화시킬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놀랍죠? 이 이야기는 성경 다니엘서 12장 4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흥미로운 내용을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. 생각을 듣는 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